안녕하세요, 북리지입니다. 네, 2023년에 새로 나온 공개도면 22, 23, 24번 도면 중 두 번째인 23번 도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도면은 치수가 다 빠져있는 상태로 공개되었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임의로 치수를 기입해서 이 공개도면 모델링 작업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시험장에서는 이 도면 치수와 같지 않을 수가 있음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하지만 이 치수를 가지고 한번 해보셨던 분이라면 시험장에 나온 치수들을 좀 숫자만 바꿔서 넣어주면 모델링에는 문제가 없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도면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그리는 방법은 사람마다 100명의 사람이라면 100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하는 방법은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참고 삼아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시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공개도면 23번 모델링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면 분석부터 하겠습니다. 이 도면은 좀 특이한 도면이에요. 그동안에 나왔던 거하고는 좀 다른데요. 이 형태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이거는 extrude를 이용해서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평면 스케치 그리고 extrude를 각 두께별로 해주면 간단하게 나올 수 있는 형태고요. 두 번째는 그냥 여기가 평면인가 싶었는데 상단면에서 본 이 view에서 보면 이게 라운드의 일부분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전체적으로 라운드를 줘서, 즉 revolve를 이용해서 그려주고 깎아주고 그리고 가운데 있는 봉을 만들어주고 이런 단계를 거쳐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1번을 해보겠습니다. 스케치를 통해서 extrude를 할 때 어떤 면을 스케치로 할지가 중요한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은 먼저 스케치의 치수가 좀 많은 것을 기준으로 하고요. 또 원이 있다면 원형이 있는 부분을 스케치면으로 합니다. 왜냐하면 원형은 나중에 extrude를 이용해서 표현해 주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원형을 가지고 extrude를 해주게 되면 좀 더 구현이 좀 쉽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있는 형태는 스케치면이 XY 평면에서 해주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XY 평면으로 두고요. 자, 이거는 옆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가 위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이 위로 가 있는 부분이 오른쪽으로 가도록 해서 그리면 딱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결합되는 부분의 중심에 원이 있는데 이 원을 중심으로 가지고 원을 그리면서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이 6짜리 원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원은 R6인데요. 네, C, 네, C 서클의 준말 12 해주면 되겠죠? 조금 떨어뜨려서 15짜리 파이, 15파이가 있습니다. 조금 떨어진다 해서 15. 네. 그리고 그 다음은 19.5짜리가 있네요. 19.5. 네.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네, 19.5는 안 해도 될 법도 했네요. 한번 해볼게요. 11.20 C 11.20이 반지름이기 때문에 곱하기 2 해주면 원이 나오죠. 네. 여기서 구속 상태 한번 해볼까요? 이거의 점은, 이 점을 보면 파랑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어디든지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자유롭죠? 그래서 자유로운 거를 묶어두는 게 바로 구속입니다. 얘와 얘는 수직 수평 구속 관계다 하면 자유롭게 가지 못하고 수평 방향으로만 움직이게 됩니다. 네, 그리고 둘 사이의 거리 24.6 있는데요. 이거를 선택해서 24.6 넣어주면 완전 구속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직선으로 연결을 해주고요. 대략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대략. 그리고 나서 접선 구속을 통해서 클릭 클릭 해주면요, 완전 구속이 이루어집니다. 네, 접선 구속 완료. 두 개 원이 남았죠. R8짜리. R8짜리이기 때문에 16짜리 원 그려줘도 될 거예요. 네, 그리고 이쪽은 R13짜리, 그러면 26짜리 원이죠. 서클 C26. 네, 그런 다음에 필요 없어진 부분은 자르기 기능을 이용해서 싹둑 싹둑 해주면 잘려지고요. 이 부분 라운드가 있는데요. 이 라운드는 입체로 만들어주고 나서 만드는 게 좀 편합니다. 여기 라운드. 그래서 지금은 손대지 말고요. 이대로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걸 가지고 extrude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원 부분은 다 빠질 거고요. 아, 여기 9짜리가 있긴 한데 이거 조금 이따가 해줄게요. 가장 높은 부분의 위치가 10.5입니다. 이 원이죠. Extrude 10.5 엔터. 스케치 없어졌으니까 한 번 더 켜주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위치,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모두 같은 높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7.5를 이거와 이거, 뭐 이거 다 7.5를 넣어주세요. 아, 요거 아까 지워줬어도 될 뻔했네요. 자, 여기까지 해줄까요? Extrude 7.5 네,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 남은 부분이 5.2 되죠? Extrude, 네, extrude 돌출의 그 단축키 extrude의 E를 누르면 됩니다. 5.2 되었죠? 다 되었습니다. 여기가 제가 치수를 위치수, 아래 치수 했는데 여기 chamfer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두 개 사이가 4.5입니다. 네, 두 개 사이의 전체 길이가 4.5기 때문에 4.5의 절반만큼 chamfer 각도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chamfer 모따기 4.25, 4.5 나누기 2 하면 됩니다. 요거 직경 한번 볼까요? 검사에서 직경하면 지름이 19.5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그쵸? 네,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아직 안 해 놓은 부분 마무리 해 주겠습니다. 0.75라고 되어 있는 라운드 값, 여기서 못깎기 이거와 이거 0.75 엔터. 여기서 하면 좀 쉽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아직 안 해준 거는 요 밑에 3만큼 원이 파여 있는데요. 9파이짜리 원, 이거는 스케치 꺼주고요. 밑으로 내려서 여기서 스케치를 한번 더 해주는데요. 9파이 그리고 선택하고 extrude 마이너스 3 해주면 밑에 파입니다. 혹시 이거 제대로 됐을까 궁금하신 분들은 검사에서 단면 분석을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해 주시면요. 그 단면을 보고 싶은 면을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단면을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가요? 네, 똑같이 되었죠? 이렇게. B번 각인이 이쪽에 있네요. B번까지 한번 하면서 마무리 해 주겠습니다. 스케치 작성, 그리고 문자 선택해 주고요. 여기 요 정도. 크기는 한 높이는 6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6이나 5. B번은 제가 도면은 01로 돼 있지만 여러분이 시험장에 갔을 때 받은 번호를 각인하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번호를 기입하시면 탈락입니다. 23번으로 저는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3번. 약간 커 보입니다. 그래서 B번을 5로 좀 바꿔서 요 정도 적절하네요.
자, 이제 공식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만든 글자 숫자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알파벳 영문자 E 마이너스 1 엔터 이렇게 하시면요. 1만큼 음각으로 파인 글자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을 시켰습니다. 자, 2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할 때 요때 네. 자, revolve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revolve 하기 위해서 아까 보면 제가 단면 분석한다고 해서 이렇게 했었죠? 네, 요거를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보고 나서 해주면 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스케치 작성을 측면에서 해주겠습니다. 자, 측면에서 해주고 방금 전에 요거를 그대로 그려주는데 revolve 해줄 거기 때문에 revolve의 가장 첫 번째 시작은 이렇게 보조선으로 중심선을 그려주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중심선 그려주고요. 둘 다 해줄 필요 없이 이 절반만 그려주면 됩니다. 먼저 가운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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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주고요. 이렇게 되나요? 네, 요 정도? 비슷한가요? 네, 이렇게 해줬고요. 여기는 RE, 아, 이거 잘못했네요. 이거는 자, 다시 선을 꾹 눌러서 이렇게 돌린 다음에 연결. 두 개가 접선 관계, 혹시 구속이 안 돼 있다면 접선 해주고요. 수직 수평 구속 관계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쪽은 dimension R2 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6.7, 그리고 끝에까지는 12.7. 그런데 높이가 조금 달라요. 지금 6.7, 3.7, A 2.3 했을 때 전체인데 A가 얼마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A는 이 사이에 끼어 있는 부분이죠. 이게 이렇게 끼어서 맷돌처럼 물레처럼 이렇게 돌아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사이에 끼어 있는 7.5만큼이 A가 되겠습니다. 이것과 이것은 6.7 그대로 두고요. 아니다. 6.7 더하기 3.7이네요. 6.7 더하기 3.7 올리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길이보다는 커야 되죠. 얼마만큼? 0.8만큼. 10.5에서 3.0 뺀 7.5에다가 0.8. 그래서 7.5에다가 0.8만큼 더한 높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실측해보니까 2.3, 네, 2.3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저는 요거를 기준 이 6파이라고 하는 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여기가 딱 다 버리면 네, 좀 이상하게 돼요. 위아래가. 그래서 이 부분의 위치를 좀 틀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위치가 이렇게 움직여서 이거 사이의 거리는 0.4다. 이렇게 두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기도 약간 떠 있고요. 좀 더 깔끔하게 하려면 이게 0, 그냥 3이면 딱 좋긴 한데 바닥에 붙어 있고요. 네, 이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B의 직경이 있는데 이 B의 직경은 이 6파이 안쪽에서 돌아야 되기 때문에 6파이보다는 좀 작겠죠. 6파이보다 작은데 얼마만큼? 네, 0.8만큼 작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사이의 거리는 5.2 직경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의 직경 여기는 7.5, 위아래가 다 동일하게 7.5입니다. 이거랑 이거는 7.5. 이거랑 이거랑도 같은 동일선상으로 구속을 해주면요. 밑에도 7.5가 되어 있고요. 위에 요 형태는 이제 남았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요. 이렇게 구속이 되면서 뭐 투영선이 생기는데요. 보라색 투영선은 X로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프로파일을 한 번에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만든 첫 번째 본체는 분석도 그리고 본체도 꺼주시고요. 얘는 revolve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쁘장하게 나오고요. 이제 얘를 해줘야 되는데요. 얘는 두 가지 방식으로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extrude 이용하는 방식, 그리고 또 하나는 revolve를 이용하는 방식. 저는 revolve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스케치를 더하고요. 아까 그 전에 스케치에다가 덧대서 해도 되긴 하는데 좀 복잡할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뒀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그대로 네, 이렇게 뒀고요. 수직 수평 구속으로 위치 잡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좀 짧죠? 짧은데 이거를 네, 이 부분을 해주고 잘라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이 길이를 한 다음에 늘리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자르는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12.7, 여기가 12.7. 네. 그리고 중심, revolve 할 거기 때문에 중심선으로 바꿔주고요. 위에서 상단까지 거리 6.7이니까요. 이렇게 6.7 넣어주고요. 두 개의 거리는 3.7 됐고요. 양쪽 거리는 네, 자동으로 나올 거예요. 25.5 넣어주고요. 이거와 이거 25.5, 그리고 안쪽 치수는 16.5. 네, 완전 구속이 되었습니다. 자, 다 되었죠? 이제 이거를 하면 되는데 그냥 해주게 되면 얘가 서로 만나고 또 잘라주기가 좀 애매해져요. 그래서 얘는 살짝 가려주고요. 스케치 마무리, revolve 해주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렇게 해주고 나서 상단에서 잘라주겠습니다. 상단에서 이렇게 두 개, 사각형을 하나 내고요. 4.5만큼의 두께로 두께를 만들고요. 이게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정센터로 원점을 켠 다음에 이거와 이것은 얘를 중심으로 대칭이다. 이제 완벽하게 이걸 잘라내줄 혹은 합해줄 게 생겼습니다. 뭐 잘라주려면 얘를 해서 없애줘도 되고요. 아니면 교차로 해서 extrude 해주면 되는데 가장 직관적인 게 잘라주는 거죠. Extrude, 돌출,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주면 이 형태 나왔습니다.
네, 요거랑 같이 합쳐주면 더 명확해 보이죠? 9만큼 남기고 밑에 부분 없애주면 되는데요. 요때 없애줄 거리 선택하고요. 2.7 그리고 3.7만큼 내려가면 되네요. Extrude 마이너스 3.7 엔터 하면 이렇게 바뀝니다. 원점 꺼주고 본체 두 개 그러면 얘는 따로따로인데 어떻게 해주느냐? 합해 준 다음에 두 개를 선택해 준 다음에 결합 누르고요. 첫 번째 접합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나로 나옵니다. 이게 두 번째 지금 도면이 완성된 거죠. 첫 번째 도면과 같이 한번 이렇게 놓고 볼까요? 네, 이렇게 나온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괜찮죠? 네, 이 상태를 놓고 저장하는 방식은 파일 선택하고 내보내기를 통해서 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는 와이파이가 켜 있지만 시험장에서는 와이파이나 이런 네트워크가 안 되기 때문에 이 저장 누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기서 바로 내보내기를 해서 데스크탑 내에다가 새로운 폴더를 만드시고요. 23번 자신의 비번에 맞는 폴더 이름을 생성하신 다음에 오픈, 그리고 여기다가 자신의 비번 번호로 저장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F3D, 퓨전 360으로 할 때는 F3D 파일로 저장하시고요. 내보내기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내보내기를 하는데 이번에는 스텝 파일, STP 파일에다가 놓고 23번 이렇게 자신의 비번 넣고 내보내기. 이제 세 번째 내보내기 파일이 중요한데요. 이때는 두 개를 합친 STL 파일을 내보내야 되기 때문에 본체나 이런 데가 아니라 저장되지 않음이라고 지금 현재 되어 있는 여기다가 오른쪽 마우스 클릭, 그리고 내보내기 밑에 mesh로 저장이 있습니다. 네, mesh로 저장하면 두 개가 다 선택된 걸 볼 수 있죠. 여기에 STL 이진, binary, 그리고 밀리미터, 높음 이거 확인하고 저장하시면 여기다가 23번 해서 저장하시면 3개 파일이 저장이 됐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23번 폴더에 보시면 이렇게 F3D, 스텝, 그리고 STL 파일이 저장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3D 프린터 운영 기능사의 2023년 추가 도면 중 두 번째인 23번 도면에 대한 모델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